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를 만들어 볼 텐데요. 네이버 카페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네이버 카, 네이버 메인에 들어갑니다. 네이버 메인 바로 밑에 있는 카페를 클릭해 주고요. 아, 여기에서 카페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제 카페가 만들기 시작할 텐데요. 어, 카페를 만들려고 하면 네이버에 실명 확인 아이디가 있어야 됩니다. 네이버에서 실명 확인 아이디는 총 세 개까지 만드실 수 있고, 실명 아이, 확인된 아이디 하나당 네이버 카페를 삼백 개를 만들거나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백오십 개의 카페를 내가 만들었다. 그러면 오십 개의 카페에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이백오십 개는 만들면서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네이버 카페는 한 사람이 총 구백 개를 만들 수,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 부담 없이 편하게, 예, 여러 개를 만들어 보셔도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카페 만들기에 좀 들어갈 텐데요. 어, 첫 번째 제일 많이 고민하시는 게 이제 이 카페 이름입니다. 그런데 제가 카페를 몇 개 만들 수 있다 그랬죠? 한 아이디가 삼백 개까지 만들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편하게 여기에다가 내가 만들고 싶은 카페 이름을 적어주시고, 그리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또 다시 하나 또, 예, 만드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적다 보면 이제 그 사용 중인 이름이라고 이제 나오는 케이스가 좀 많이 있는데요. 이럴 때, 어, 띄어쓰기를 하거나, 예, 콤마를 넣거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을 넣거나 이렇게 하면 또 다른 이름이라고, 예, 이제 네이버가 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하신 형태로, 예, 카페를, 예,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 다섯, 여섯, 네, 여섯 개까지 써야지, 예, 새로운 이름이라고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카페 이름은 음, 개설하고 나서 한번 추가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꾼 이후에는, 어, 삼 개월, 어, 뒤에, 예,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최초에 만들고 한번 수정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삼 개월 있다가, 예, 수정이 가능하고요. 예, 두 번째 카페 주소는 한번 만들고 나면 이제 변경이 안 됩니다. 그런데, 어, 워낙에 많은 카페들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웬만한 것들은 다 이미, 어, 만들어져 있겠죠. 예, 그러니까, 어, 대략적으로 뒤에다가 이제 숫자를 넣어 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떤 문장을 넣어 주시거나 이런 형태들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유알엘을 쳐서 들어오는 케이스보다는 링크나 콘텐츠를 보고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이상하지만 않으면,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거나 여기 이제 자동 생성을 눌러서 만들어 주면 되는데, 아, 여기 좀 이상한 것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요 형태로, 어, 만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카페 아이콘인데요. 이 카페 아이콘의 경우에는 피씨, 모바일, 그 다음에 네이버 카페 앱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다 사-, 생각보다 여러 군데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놓으신 걸 좀 올리시면 되는데, 어, 아, 좀 예쁘게 디자인을 해서 올리시는 게 좀 좋아요. 네. 캔바나 뭐 포토샵 뭐 또 여러 가지 기타 어, 툴들을 이용해 가지고 예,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미지로 넣으셔도 좋고, 예, 글자를 넣으실 때 좀 주의사항은 뭐냐면 어, 글자가 한 여섯 글자 이상 들어간다거나 예, 이러면 좀 음, 모바일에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뭐 네 글자, 다섯 글자 정도까지는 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요 가운데가 요렇게 이제 타원형으로 되어 있죠. 요걸 좀 감안해서 어, 카페 아이콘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카페 설정에는 공개 카페, 그 다음에 공개 카페인데 가입 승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두 개 차이는 무엇냐면 어, 카페를 가입을 할 때 바로 가입을 할 수 있고, 하나는 카페 매니저, 운영자라고도 많이 얘기하지만 매니저가 좀 더 정확한 표현이고요. 카페 매니저가 가입 신청을 받고 그리고 나서 승인을 해줘야지만 가입할 수 있는 카페를 어, 공개 카페 가입 승인이라고 예, 구분해 놨고요. 세 번째는 초대 쪽지를 통해서만 어, 초대를 통해서만 가입이 가능한 예, 비공개 카페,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형태로 나눠지게 됩니다. 어, 공개 카페의 경우에는 예, 이름 사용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활성화가 되고요. 이름 사용이 활성화가 되지만 어, 사실상 이게 멤버 목록에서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는 이 밑에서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사용으로 하시고 어, 하시, 하시더라도 멤버 목록에서 비공개로 해놓으면 예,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이 멤버 목록은 매니저, 부매니저, 멤버 등급, 스텝 네, 이상만 연락할 수 있습니다. 예, 공개 같은 경우에는 모든 멤버가 예, 열람할 수 있고요. 근데 개인정보나 그 다음에 자기 이름이나 이런 것들이 노출되는 걸 싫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형태라면 공개 카페, 별명 사용, 어, 멤버 목록 비공개를 선택해 가지고 예, 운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음은 주제 분류인데요. 주제 분류는 대분류와 이제 소분류로 나눠져 있고요. 어, 여기에서 어, 자신들이 이제 하는 해당되는 형태의 것들을 찾으셔가지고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이 카페 주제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대표 카페의 선정에 영향을 좀 미칩니다. 그래서 주제를 변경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대표 카페 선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감안하시는 분들 말고는 예, 그닥 예, 중요하지 않습니다. 경제금융을 골랐다고 뭐 생활문화에 노출이 안 되고 예, 이런 파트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은 카페 설명입니다. 카페 설명에는 카페 제목에는 성격이 잘 드러나게, 카페 설명에는 왜 이 카페에 가입해야 되는지 예, 그 이유를 좀 적어주시면 좋은데요.
어, 이 카페 설명은 언제든지 예, 바꿀 수 있습니다. 카페 설명 그리고 카페 검색어 이 두 가지 부분들 언제든지 바꾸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카페 주소 같은 경우에는 절대 예, 바꿀 수 없습니다. 요, 요거는 최초에 세팅된 예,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카페 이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번 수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는 수정하려고 하면 삼 개월 이후에 이제 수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설명이나 카페 검색어 같은 경우에 어, 맞는 걸 찾아서 좀 넣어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는 카페 리스트에 반영된다라고 예, 나와 있는데요. 사실상 어, 이것보다는 거의 대부분의 카페 멤버로 가입하신 분들은 어, 카페 내에 있는 양질의 콘텐츠, 콘텐츠를 보고 가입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 어, 정리되어 있으신 분들은 적어주시고 어, 지금 잘 떠오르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냥 예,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인데요. 음, 지역 같은 경우에는 특정 지역 기반으로 활동하는 경우 지역을 설정해 달라고 되어 있는데, 맘카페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역의 맛집이나 그 다음에 지역의 문화를 소개하는 어, 경우들도 역시 중요하겠죠. 특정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뭐 동창, 동문회 같은 경우에도 역시 지역을 예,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보안 문자를 좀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게 가끔 읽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예, 넘기다 보면 예, 좀 쉬운 것들이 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찾으셔, 찾으셔가지고 예, 그리고 카페 어, 개인 정보 보호 정책에 동의하면 예, 만들기가 됩니다. 예, 이렇게 카페를 어, 개설했는데 아, 중간중간에 이제 결정장애가 오시는 <laughs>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그런 분들 고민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어, 네이버 카페는 한 아이디당 삼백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 아마도 처음에 이렇게 만들면 이 카페가 마음에 안 드는 케이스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만들 때 좀 제대로 예, 만드시면 좀 더 멋진 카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